일. 강인 슈퍼주니어. 강인은 슈퍼주니어의 멤버로 이천오 년 데뷔 이후 큰 인기를 얻었던 가수입니다. 그러나 그의 경력은 수많은 논란과 스캔들로 얼룩져 있습니다. 특히 강인은 여러 차례 음주운전과 관련된 문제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첫 번째 음주운전 사건은 이천구 년에 발생했으며 이후 여러 차례 음주로 인한 교통사고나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에는 술에 취해 폭행 사건에 연루되었고 이 사건은 대중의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그의 이미지는 크게 훼손되었고 결국 슈퍼주니어 활동에서도 일시적인 휴식기를 가졌습니다. 강인의 이러한 행동은 그가 연예계에서 잦은 논란의 중심에 섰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으며 결국 그의 이미지와 연예인으로서의 입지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인은 여전히 일부 팬들 사이에서 지지를 받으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지만 그의 과거와 관련된 논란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유승준 성 SUNG 연. 유승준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한국 가요계에 큰 인기를 끌었던 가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경력은 그가 군대에 가는 문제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승준은 군 입대를 연기한 상태에서 갑자기 미국으로 출국하여 군 복무를 피하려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한국 사회에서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유승준은 대중과 팬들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가 군 복무를 하지 않고 해외로 도피한 행동은 국가적인 배신으로 간주되었으며 그로 인해 그의 음악 활동도 급격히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유승준은 몇 차례 한국으로 돌아와 사과하고자 했지만 여전히 그의 이미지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큰 논란을 일으킨 만큼 유승준은 여전히 그 사건과 관련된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해외에서 활동을 이어갔으며 과거의 논란을 이겨내고자 노력했지만 대중들의 시선은 여전히 그 사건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삼. 주지훈. 주지훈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큰 인기를 얻었던 배우로 특히 드라마 궁과 마스크 등에서 활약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지훈은 이천팔 년에 마약 사용 혐의로 체포되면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당시 마약 밀매와 관련된 사건에 연루되어 구속되었으며 이 사건은 그의 경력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후 주지훈은 법적인 처벌을 받고 사회봉사 등을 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했습니다. 주지훈은 이 사건 이후 많은 시간 동안 활동을 중단하며 자숙의 시간을 가졌고 그의 이미지는 매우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조금씩 활동을 재개하며 다시 대중과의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약 사건은 여전히 그에게 붙어있는 그림자와 같으며 그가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작품에 출연하더라도 항상 그 사건에 대한 언급이 따라붙곤 합니다. 사. 정준영.
정준영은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활발히 활동했던 가수이자 방송인으로 그가 참여한 프로그램과 음악 활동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정준영은 여성들의 성적 동의를 받지 않고 몰래 촬영한 성관계 영상을 유포한 혐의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사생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에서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그는 이후 연예계 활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정준영은 사건이 발생한 직후 구속되었고 그로 인해 많은 팬들과 대중들은 큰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 사건에 대해 사과의 말을 전했지만 그에 대한 대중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으며 이후 그의 연예계 복귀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참여했던 방송 프로그램이나 음악 활동은 모두 중단되었고 그의 사회적 평판은 크게 추락했습니다. 오. 승리 빅뱅. 승리는 빅뱅의 멤버로 그룹의 큰 인기를 끌며 개인 활동에서도 성공적인 경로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그는 버닝썬 게이트라는 대형 스캔들에 연루되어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클럽 버닝썬과 관련된 마약, 성매매, 경찰 유착 등의 불법적인 행위들이 드러나면서 승리가 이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승리는 이후 경찰 조사를 받았고 결국 그는 연예계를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승리뿐만 아니라 그의 소속 그룹인 빅뱅의 이미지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승리는 당시 사회적으로 큰 책임을 져야 했으며 대중과 팬들로부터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의 사건은 연예계에서 가장 큰 논란 중 하나로 승리의 경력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 이후 승리는 법적 처벌을 받았고 연예계에서 완전히 퇴출되었습니다.